건데.
아를의 작업실은 침몰했어. 완전히 끝장난 거라고. 난 지금 지독한 후회로 이를 갈고 있다. 그래서 내가 발작을 할 때마다 그걸 고래고래 소리치는 거야. 무엇인가 왕창 무너져 나를 이 지경으로 못쓰게 만들어 놨어. 난 그림을 그려야 해. 그런데 여기선 모든 게 금지되어 있다고. 담배까지도. 태호야, 난 책을 읽고 싶다. 셰익스피어를 다시 보내줘.
엄마, 난 이 결혼을 원했어요. 요한나는 모두가 다 좋아해요. 어머니도 마음에 드시잖아요. 파리에 있는 제 친구들도 다 마음에 들어요. 부소 씨도 결혼식 하기 전인데도 요한나를 테오도로 반고흐 부인이라고 부를 정도니까요. 요한나하고 나면 전 가정이라는 내 목표를 향해 걸어갈 수 있다고요. 난 앞으로 부소 화랑에서 일하겠지만 그 다음에는 단독 사업을 시작해볼 생각이에요. 요한나는 똑똑하니까 화랑 사업을 도울 수 있을 거고. 엄마, 난 이제 파리에 아예 자리를 잡았어요. 파리에서는 다 알아주는 인물이 됐다니까요.
깜짝이 들어오고.
두 가문에 서글픈 축하를 보낸다. 넌 내가 원하는 대로 했구나.
그래요, 엄마. 빨리 아기가 태어나도록 최선을 다할 거예요. 테오도로스, 아버지하고 나하고 같은 이름으로 말이죠. 약속하죠. 엄마, 실은 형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어요. 형의 상태는 지금 정말 심각해요. 정신 착란을 일으켰는데 그런 증세가 되풀이되면 끝내 돌아오지 못할 것 같아서 걱정이라고요.
태호야! 날 생레미 정신병원에 가둬서!
아니.
태호야! 날 생레미 정신병원에 보내서 죄수처럼 가둬줘!
오케이. 기차. 오케이. 요 정도가 밑에서 하는 것보다 뒤에 훨씬 나은데. 아까 보니.